안녕하세요. 청정화 꽃길입니다. 반갑습니다. 오늘은 날씨가 좋아서 베란다 나와서 수다를 떨려고 나와봤습니다. 음, 베란다 이렇게 보니까 제라늄들이 아주 생글생글 웃고 있어요. 음, 그래서 한번 이렇게 꽃들도 찍어보고 이렇게 수다도 떨어보려고 이렇게 나와서 찍고 있습니다. 여기는 댕강 잘랐더니 음, 그래도 이렇게 새순들이 가지가지 이렇게 나오고 있어요. 네, 신기하죠? 음, 음. 가지를 이렇게 한번 잘라서 이렇게 해보세요. 음, 이쪽도 이제 키가 이쪽이 작고 이쪽이 크고 그래서 잘라봤거든요. 뭐 안 되면 삽, 삽목도 하지 뭐 이러면서 했는데 효과를 봤어요. 근데 요 안에 있는 아이는, 요 안에 있는 아이는 아직 효과를 못 봤어요. 여기 파란 부분도 있는데 안 나오네요. 또 여기는 요렇게 댕강 해가지고 댕강해서 이제 키 높이를 맞춰서 댕강했죠. 했는데 여기는 요렇게 새순이 많아요. 이렇게 음, 여기도, 음, 여기도 새순, 여기도 새순, 여기도 새순이 나와요. 네, 새순이 여기저기 많이 나옵니다. 오, 신기한 게라. 아, 요 안에가 좀 나와야 되는데. 아, 잎을 따줄까? 너무 그늘져서 또 순이 안 나올 수도 있으니까. 이렇게. 아이, 보기는 싫다, 그죠? 음, 그래도 따줬습니다. 여기도 이제 좀 따줘 보겠습니다. 음, 요렇게. 아, 근데 보기는 싫다, 그죠? <laughs> 그래도 뭐, 음, 미래를 위해서 배기 싫은 건 참아야죠. 음, 음, 이거 신기해. 새순 나온 거 봐봐요. 여기에도 새순 나오고 있어, 이쪽에도. 음, 보이시나요? 이쪽. 새순이 나오고 있어요. 네. 자, 그리고 이 꽃이 엄청 커요. 오백 원짜리보다 더 큰 것 같아. 한참 더 커요. 오백 원짜리보다. 음, 아주 좋아, 아주 좋아. 예. <laughs> 아주 좋아, 아주 좋아. 여기는, 음, 메들레종 이렇게 꽃볼을 이렇게 꽃, 꽃봉이 이렇게 많이 맺어져 있어요. 꽃밥이 얼마나 많아. 메들레종 투. 아우, 꽃 이뻐. 음, 이렇게 지금 키워볼 끼라고, 꽃을 많이 볼 끼라고 여기 잎을 많이 따줬어요. 몇 개 남겨놓고. 네, 그러고 지금 기다리고 있어요.
지금 베란다가, 베란다에 있다 보니까 좀 빨리 피지는 않는 것 같아. 음. 그리고 여기 또 하나 이쁜 아이 있죠. 요 아이. 요 아이는 꽃봉을 많이 맺으려 했는데 아, 그게 안 됐어. 밀필드 로즈예요. 여기 밀필드 로즈. 꽃대를 하나를 잘랐어야 됐나 싶어요. 음, 꽃대가 두 개가 있고, 네, 다 죽어가는 거 여름에 살아가지고 이렇게 새순들이 많이 나오고 있어요. 다행이죠. 음, 밀필드 로즈 두 개는 여름에 갔고, 자 하나만 남았어요. 하나만 남고, 어, 세 개 있었는데 두 개는 죽었어. 아이고 참나. 그렇습니다. 그게 아무리 좋은 환경이라도 잘 안 되는 것 같아. 요, 요도 지금 이쁘네요. 모네인가 그럴 거예요. 여기 이파리. 아, 잎이 이쁘, 이쁘죠? 음. 지금 요 꽃을, 꽃이 요 꽃대 올라오고, 여기도 꽃대 올라오고 있어요. 꽃대가. 얘는 호꽃이죠? 호꽃. 또 요 아이. 음, 음, 이쁘다. 그죠? 요, 요 아이는 파종이. 음. 이름을 못 줬어요. 그냥 끌어안고 있어. 여기는 깨순이. 깨순이. 요도, 요도 이제 잎이 이쁘죠? 깨순이 잎이 이뻐. 어, 요 아이. 아, 색감, 색감. 아, 좋다. 음. 음. 그리고 여기 앤틱 로즈예요. 지금 한 달 보름? 이렇게, 이렇게 여기서, 여기서 이러고 있어요. 아, 이거 좋다. 그죠? 예, 요, 요것은 이름이 뭔지 이름표 있는데 저 안에 있었어. 아, 요거 파종이에요. 파종이. 아유, 이뻐라. 아, 진짜 이쁘다. 깨끗한 핑크색, 분홍색, 분홍, 분홍한 색이에요. 깨끗한 분홍. 음. 자, 그리고 요것도 파종이에요. 파종이. 어, 또 다른 느낌이죠? 아까 가하고 또 다른 느낌이에요. 얘는 잎이 이렇게 말발굽이 나오는데 얘는 안 나오네요. 음, 안 나오고. 요 아이는 파샤트. 아, 이쁘다. 파샤트하고 요 느낌이 어떨란가? 아, 얘는 맑은 느낌이야. 아, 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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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 호꽃. 요 무늬 이쁘죠? 요 무늬. <laughs> 무늬 이쁘죠? <laughs> 예, 그리고 요 아이는 빛이 반사되네. 요 아이는 실제로 보면 참 이쁜 색인데 빛이 반사되네.
아, 그리고 여기 꽃봉이 또 있고요. 아, 음, 요 아이를 내가 참 좋아하는데, 예, 빛과 열인데 한여름에는 혹꽃으로 폈어요. 근데 지금은 또 이렇게 다른 모양으로 피네요. 음, 빛과 열. 이렇게 꽃색이 엄청 이쁘죠? 음, 아유, 화면이 왜 자꾸 바뀌노? 이렇게 참 이쁘게 이렇게 피고 있어요. 꽃밥도 참 많죠? 네, 기다, 기다리고 있어요. 더 이쁘게 피기를. 자, 그 옆으로 가볼까요? 음, 간단하게 우리 집 꽃, 이 제니예요. 제니가, 어, 제니가 우리 집에 잎이 이뻐서 제가 많이 키우고, 키우려고 좀 노력 중이에요. 음, 제니. 제니가 좀 묵은둥이들은 살아있어요. 전부 다. 어, 묵은둥이들은 살아있어서 삽목을 좀 많이 했죠. 음, 그리고 요 아이는 사과. 어, 사과도, 아, 난 사과가 삽목이가 잘 안 되더라고. 지금 하나 해놨어요. 하나. 아이고, 어렵게 하나 있어. 그래, 나중에 이걸 하고 싶은데, 삽목을 더 해서 더 늘리고 싶은데, 어떻게 될란가 모르겠어요. 어, 나 삽목하고 싶어, 이거. <laughs> 개체수 늘리고 싶어. 음, 요 아이는 내 파종이에요. 꽃볼이 막 장난 아닙니다. 꽃볼이 막 얼마나 큰지 봐요. 어, 봐요, 봐요. 꽃볼 봐봐. 막 엄청 커요. 색감도 햇빛 받으면 색이 좀 분홍색이 진해지고, 분홍색? 주, 분홍에 저기 주홍빛과 살짝 있어요. 이렇게. 이렇게 엄청 커요. 어머, 어머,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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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총대 맸네. 어쩌겠노. 총대 맸네요. 나 지금 안 해줬거든요. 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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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도 총대 맸네. 나 안 해줬어요. 안 해줘. 여기 벌이 있나? 파리가 있나? 뿌리 파리가 있나? 벌이 있나? 전에 벌이 들어와서 아주 살았더라고요. 그것도 모르고 막 좋다고 했다가 말벌이 있어가지고 얼마나 놀랬는지. <laughs> 자, 이쪽 편에도 자, 요렇게 요렇게 제니가 있고요. 제니 여기도 이렇게 이파리가 숨어있네. 이 색깔 나와야 되는데 그거 숨어있으니까 색깔이 안 나오지. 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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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는 요, 요 뭐더라? 음. 이름이 알쏭달쏭 하면서 여기 모체들 땡강땡강 했더니 지금 이제 새순들이 많이 나오고 있어요. 땡강땡강 했어요. 나 얘는 마음에 안 들어. 예, 키가 너무 삐쭉 커. 그래서 아, 마음에 안 들어. 음, 얘는 먼저 잎이 막 완전 시커먼 색으로 변해 있네. 이렇게 이쪽에 지금, 음, 거실에 있다가 지금 우리 요 베란다가 남서향이에요. 남서향. 그래서 해가 쫙 들어와요. 그래가지고 이렇게 나왔어요. 얘들.
이제 조금 적응, 적응되고 모체들 좀 순이 조금 트인 애들은 내보내고 내놓고 있어요. 여기다가. 음, 여기는 뭔지 이렇게 꽃봉이 많이 됐다. 여기 꽃봉, 꽃밥이 많네. 음. 자, 여기도 이렇게, 여기도, 음, 여기도, 음, 여기도 이렇게. 너는 뭔데 이렇게 하얗게 나오니? 요렇게, 요렇게 다 되고 있어요. 음, 그늘, 그늘진다, 그죠? <laughs> 자, 우리 집 거실, 거실 이렇게, 이렇게 다 있어요. 음, 삽목이들. 자, 그리고 옆으로 가볼까요? 옆으로 가보면 이렇게 빨간색도 꽃이 피고 있죠? 예. 여기에는 지금 러시아 제라늄 하나, 둘, 셋, 넷, 다섯 종이 있고요. 이렇게, 그리고 이렇게, 이렇게. <laughs> 그리고 이렇게 있습니다. 자, 이렇게 오늘 베란다 이것저것 그냥, 음, 수다 떨고 싶은 날이어서 뭐 좋은 정보는 아니지만 그래도 우리 집 베란다에 이렇게 이런 것들이 있구나 라고 소개를 해봤습니다. 네. 자, 자, <laughs> 아, 이봐. 네, 모두 모두 즐거운 날 되세요. 왜 크랙션을 저렇게 세게 울릴까요? 아무 일 없길 바랍니다.